지윤 씨, 같이 점심 먹으러 갈래요? 지윤 씨, 같이 점심 먹으러 갈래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닭갈비 어때요? 지윤 씨는 매운 음식 잘 먹죠? 닭갈비 어때요? 지윤 씨는 매운 음식 잘 먹죠?
그럼요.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그럼요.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그럼 닭갈비 이 인분 시킬까요? 그럼 닭갈비 이 인분 시킬까요?
네. 그리고 국수도 같이 시켜요. 네. 그리고 국수도 같이 시켜요.
여기요. 닭갈비 이 인분하고 국수 주세요. 여기요. 닭갈비 이 인분하고 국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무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무료입니다. 그래요? 뭐가 있어요? 그래요? 뭐가 있어요? 콜라하고 주스가 있습니다. 콜라하고 주스가 있습니다.
그럼 음료는 주스 주세요. 그럼 음료는 주스 주세요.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지윤 씨, 같이 점심 먹으러 갈래요?
네, 좋아요.
닭갈비 어때요? 지윤 씨는 매운 음식 잘 먹죠?
그럼요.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그럼 닭갈비 이 인분 시킬까요?
네. 그리고 국수도 같이 시켜요.
여기요. 닭갈비 이 인분하고 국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무료입니다. 그래요? 뭐가 있어요? 콜라하고 주스가 있습니다.
그럼 음료는 주스 주세요.